안녕하세요. 예랑TV입니다. 오늘은 유럽 제라늄 중에 핀토화이트, 흰꽃이 피는 그 제라늄을 또 얘도 화원에서 사와서 제가 흙을 털지 않고 화분에 옮겨 심었기 때문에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핀토 화이트를 지금 백화 현상도 일어나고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8월 20일입니다. 저희 지역 온도는 지금 현재 오늘은 비가 와서 한 34도 이 정도 되고요. 평소에는 한 37, 8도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무더운 지역입니다. 그래서 간신히 지금까지 참았어요. 그래서 이 화분에 있는 흙은 버릴 거예요. 영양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. 그래서 버린 흙은 따로 모아서 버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탁탁탁 털게 되면 화분이랑 흙이랑 이렇게 분리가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이 위에서 밑에서 눌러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요. 자, 상태를 보겠습니다. 자, 잔뿌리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흙은 농원에서 그대로 심겨진 그 흙이기 때문에 지금 영양이 없습니다. 이 흙은 버릴 거고요. 자, 흙은 다 털어내 주시고, 여기서 새끼가 났네요. 뿌리 찢기를 하겠습니다. 얘는 바로 그래서 그러면 얘가 삽목을 안 해도 하나가 생겼네요. 네. 자, 따로 두고요. 자, 얘는 여기 보면 이렇게 지피 삽목한 것들, 이런 것들이 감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완전히 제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밑에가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. 이렇게 밑에 가지가 여기를 살짝이 칼로 에탄올에 탈지면에 에탄올 소독을, 칼을 소독을 하고요. 여기가 조금 상태가 약간 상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조금 잘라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그렇네요. 얘도 색깔이 조금 갈색으로 약간 변한 것 같은데, 얘를 여기 뿌리가 조금 났거든요. 그래서 얘를 잘라서 따로 심어 보겠습니다. 행여나 얘한테 옮길까봐. 자, 여기를 자기, 자, 뿌리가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얘도 따로 두고요.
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뿌리도 부분이 조금 이 정도로 해서 자, 화분을 준비하시고 깔망을 깔고 또 배수층을 깔고요. 그 다음에 흙은 삼토사, 그 다음에 마사타 펄라이트 2, 계피 가루 조금 이렇게 섞어줬고요. 반 정도 흙을 넣은 다음에 자, 얘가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주시고, 또 물을 가장자리만 살짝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2주 정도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뒀다가 그 다음에 서서히 햇볕을 쬐주겠습니다.
핀토화이트 분갈이 한 이후에 지금 2주가 지났습니다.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뒀다가 이제 서서히 햇볕을 쬐어 주려고 위로 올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작은 거는 여기서 뿌리 나누기를 한 거 하나 하고 뿌리 찢기를 한 가지고요. 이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곧 잘 자랄 겁니다. 지금 잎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여름에 그래도 잘 견뎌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새순들이 나오면서 이제 여기저기 새 가지들도 옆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밑에도 하나 나오고 있네요. 이렇게 아래 여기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옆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조금 자라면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삽목을 하면 되겠죠. 지금 분갈이 이후에 2주 지난 핀토화이트 모습입니다.